20대 남성 패션 트렌드 5가지. 첫 번째, 스트리트웨어 스타일. 스트리트웨어 스타일은 현대적이고 도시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패션 트렌드입니다. 스니커즈, 후디, 조거 팬츠, 캡 등을 활용하여 스트리트웨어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레트로 스포츠룩. 레트로한 스포츠룩은 오래된 스포츠팀 로고나 클래식한 스포츠웨어 아이템을 활용하는 패션 트렌드입니다. 레트로 스포츠 재킷, 스웨트셔츠, 조거 팬츠 등을 선택하여 레트로 스포츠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미니멀리즘 스타일. 미니멀리즘 스타일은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과 중립적인 컬러를 선호하는 패션 트렌드입니다. 심플한 티셔츠, 셔츠, 슬림핏 팬츠 등을 선택하여 미니멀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캐주얼 수트. 캐주얼 수트는 형식적인 옷차림을 좀 더 편안하게 연출할 수 있는 패션 트렌드입니다. 트레이너나 로퍼와 함께 매치하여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데님 온 패션. 데님 패션은 남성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트렌드입니다. 데님 셔츠와 데님 팬츠 혹은 데님 재킷과 데님 팬츠를 함께 매치하여 데님 on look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20대 남성 패션 트렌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오늘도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